13장까지는 예배와 관련한 내용이 언급되었다면 이제 14장부터는 가나안 땅의 백성들과 구별되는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관한 지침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눈여겨볼 건 특정한 짐승, 특정한 어류, 특정한 조류 등은 먹지 말라고 강하게 요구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에 대한 이유를 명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설명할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언급된 규정은 이스라엘 백성의 위생과 건강을 위한 것이라고 설명을 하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의 다른 민족들과 구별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정한 짐승, 부정한 짐승을 나누어서 어떤 교육적인 효과를 위하여서 이렇게 규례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 규례가 시작을 하는 부분 14장 2절에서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이야기를 시작을 하며 14장 21절에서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런 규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사실들을 알려주는 표지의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삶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인 음식을 대할 때마다, 음식을 선택을 하고 준비할 때마다 구별된 모습을 보여야 했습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날마다 떠올리며 돌아봐야 했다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이런 규정들은 새로운 신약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요구되지 않습니다. 적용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약 성경에서도 거듭거듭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들이 이 세상의 가치관과는 다르게 나타나야 한다는 사실들에는 구약에서나 그리고 신약에서나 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늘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구별된 가치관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날마다 음식 등을 대합니다. 이 음식들을 먹습니다. 그리고 이 음식을 대하는 기본 마음의 태도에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이냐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냐 하는 것과 연관해서 다른 반응이 나타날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음식에 대하여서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됩니까? 이 음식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사랑하여 주셨사오니 우리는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와 다르게 이 세상에서는 이 음식을 단순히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생존을 위하여서 취득해야 하는 수단으로 여기는 경우가 있으며, 또 어떤 그릇된 욕망과 취미를 위하여서 또 이용하는 어떤 수단 내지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은 이런 세상의 방식들과는 다르게, 이런 세상의 가치관과는 다르게 우리가 매일매일 접하는 음식 등을 향하여서 거룩한 삶의 생각들, 거룩한 삶의 양상들, 거룩한 삶의 방식 등을 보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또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가나안 땅의 민족들의 장례 풍습을 따라서도 안 되었습니다. 이들은 장례 풍습에 관련하여서 몸에 상처를 내거나 앞머리를 밀곤 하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런 풍습들이 허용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이겠습니까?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다 분명히 말을 합니다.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자해하는 모습들을 보이면서 자기 자신들이 어떤 특정한 신들의 자녀임을 보여주곤 하였습니다. 예컨대 성경에서는 특별히 바알 신들을 섬기는 선지자들은 자기 자신들의 몸을 자해하면서 그들의 신들과 관련된 의식을, 예식을 행하곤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이런 모습들이, 이런 장례 풍습들이 요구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용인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이런 풍습을 따라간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자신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아니라 나는 거짓 신을 섬기는 이 땅의 가나안 땅의 사람들이 섬기는 신의 자녀임을 보여주는 사실들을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의, 우리 구속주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들을 인정을 한다면 이 세상의 많고 많은 풍습과 유행 등을 그저 무분별하게 따라갈 수 없을 겁니다. 특별히 장례와 관련된, 또 장례와 관련하여서 더욱 확장된 죽음과 연관하여서 이 세상에 많고 많은 생각들과 의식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죽음과 연관하여서도 우리의 삶의 방식들이 우리는 이 세상의 자녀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모습을 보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을 먹지 말라고 요구되었다라는 겁니다. 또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삶지 말라고 요구되었다라는 겁니다. 또 이에 대한 분명한 이유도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의 민족은 맛을 위해 또 어떤 특정한 다산을 바라는 어떤 목적을 위하여서 염소 새끼를 어미의 젖에 삶는 그 야만적인 모습들을 보였다고 합니다. 원칙상 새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런 모든 규례들은 사라졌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 규례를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우리 스스로 구별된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취미 등을 위하여서 이렇게 야만적인 모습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에게, 신약 백성에게 이 모든 규례들은 원칙상 사라졌다고 볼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 이 신명기 말씀들을 통하여서 주신 규례 등에 반영되어 있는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정신까지 다 사라졌다고 볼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가 이와 연관해서도 살펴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서 인간을 창조하시고서 이 땅을 정복하라고 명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규례 앞에서 우리는 한 가지 전제 조건을 가지고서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이 땅을 정복하라는 말씀의 말씀들의 의미는 우리 마음대로, 우리의 욕망을 따라서 마음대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에 지음받은 사람을 통하여서 이 세상의 피조물들에게, 이 세상의 피조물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품이 드러나도록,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나도록 정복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들을 안다면 우리가 이 세상을 대할 때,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을 대할 때 생명 관련된 여러 가지 피조물 관련된 많은 것들이 있을 터인데 우리가 마음대로, 우리 임의대로, 우리의 욕망을 따라서 무분별하게 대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의도를 따라서 이 땅에 있는 많은 피조물들을 존중을 하며 존귀 여기며 우리가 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분명히 알아야 될 사실들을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렸지만 이 14장에 언급된 규례 등에 대하여서 명확히 확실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은 없습니다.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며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이 사실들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 들어가게서 살게 될 가나안 땅의 삶의, 가나안 땅의 백성들의 모습과는 구별된 모습이 요구된다라는 겁니다. 음식을 대함에 있어서도, 장례를 대함에 있어서도, 더 확장된 의미로 보면 죽음과 관련하여서도 또 여러 가지 풍습과 여러 가지 당연하게 여기는 어떤 관례 등을 대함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삶의 모습이 요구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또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성도입니다. 따라서 우리 존재가 이러하기에 마땅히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의 방식 또한 마땅히 거룩한 삶의 모습이 요구되는 것이며 거룩한 삶의 모습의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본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사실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는지 늘 고민하며 성경을 돌아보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이 땅의 풍습과 이 땅의 관습들과 이 땅의 가치관들을 무분별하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거룩을 잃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거룩을 존귀히 여기며 정말 거룩을 정말로 높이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거룩을 잃어버릴 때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이 사라짐을 우리가 명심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들의 자부심을 가지고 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들 앞에서 책임을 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떤 성품을 가졌고 어떤 마음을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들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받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